이 스마트폰을 자동차 키로 바꿔주는 역할을 합니다. 이 스마트폰을 가지고 자동차에 다가가면 자동으로 자동차 문을 열어줍니다. 그리고 스마트폰을 가지고 자동차에서 멀어지면 자동으로 잠궈줍니다. 그때 이제 앱을 켜지 않고 폰을 흔들면 또 다시 문을 열리거나 잠기는 그런 기능도 있습니다. 그리고 그 발렛 모드라고 하는 거는 키를 안 들고 다니기 때문에 발렛 파킹을 맡길 때 폰을 들 수는 없지 않습니까? 그때 발렛 모드로 전환시키면 키 서버가 리모컨과 같은 역할을 해버립니다. 그래서 이제 키 안 드리고 저 키 서버를 드리면 됩니다. 자, 가족 간의 스마트폰에다가 앱을 다 설치하면 가족 모두가 키를 가지고 있는 그런 효과를 보고 있습니다. 브라운이라는 걸 제조할 때 약 한 300명 정도의 사용자와 인터뷰를 했고, 그걸 싫어하는 게 어떤 걸 싫어한다, 어떤 걸 걱정한다라는 것들을 다 이제 고려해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